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오늘은요, 모처럼 낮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1시 정도 됐어요. 요거는 분갈이 한지 이틀 됐어요. 당선 뚜뚜지라고요. 물을 분갈이 하고서 매일 주셔야 됩니다. 흙이 마사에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옮겨서 처음처럼 야생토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습니다요. 새빨갛습니다. 요거는 콩꽃인데요. 많이 피었답니다. 지금 이렇게요. 분갈이 한 거 궁금하시니까 한번 찍어 볼게요. 요거는 뭐냐면은요, 나가바 카라마츠 그 비싼 아이죠. 아, 요거 이제 그늘에 있었어요. 분갈이를 하고 그늘에 있다가 오늘 한 5일 정도 됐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왔는데 꽃이 요렇게 맺히는, 이렇게 보이시죠? 맺히고 있죠. 요렇게 있어요. 꽃 한번 얼른 피면 보여드리고 싶어요. 요거는 이쁜이 지손인데요. 요거 이쁜이 지손이라고 요거 한 포트 가져온 거 있잖아요. 요거 4,000원짜리. 요것도 지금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게 요거인지는 모르겠지만 잎은 똑같아요. 요렇게요. 요거 작년에 4,000원짜리인데 요렇게 목질화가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것도 목질화가 요렇게 되는 폼새입니다. 여기서 꽃대가 요렇게 올라오죠. 핑크가 똑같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요. 엔젤 카랑코에가 아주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모나리자예요. 또 한번 볼게요. 달리아가 이제 꽃볼이 다 올라왔어요. 근데 요렇게 이제 좀 생기고 있거든요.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요. 달리아 꽃이 다 졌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달리아 구근 있죠. 곧 심을게요. 제가 아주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못 심고 있는데 이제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구근도 곧 심어야 되고요. 요거는 분홍 국화피기 모모 있죠. 요거 진짜로 빨갛게 그 분홍색으로 변하는지 궁금해서 요렇게 하나에 가져온 아이입니다. 뒤에 요거 원종 후리지아 핑크가 굉장히 예쁘게 피고 있어요. 요즘 요렇게요. 요렇게 핀답니다. 사진상하고 똑같죠. 요런 식으로. 이제 품절이고 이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코랄벨 카랑코에 그때 분갈이 한 거 보이시죠? 계속 요렇게 피고 있어요. 햇볕이 부족하니까 색상이 요렇게 이쁘진 않아요. 요거요. 한 세 포트 요렇게 해다가 행인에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요거는 좀꽁의 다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까메오 꽁의 다리인데 작년에 키우던 거거든요. 요즘 이제 요렇게 또 꽃을 피기 시작합니다.
하기무살라는 이렇게 자리 잘 잡아가고 있어요. 다른 것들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물 매일 줍니다. 지금요. 요거는 대륜꽁의 다리고요. 요건 키우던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요. 가면서요. 난다리스는 요렇게 해서 꽃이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피고 있어요. 저는 요렇게 해서 그냥 하고 나면 씨를 안 받고요. 잘라준답니다. 요렇게요. 하나씩 하나씩 피고 있어요. 요거는 그 발레리나 앵초 노랑인데요. 이름이 넥타린이라고 합니다. 요거요. 요거 이제 돈키호테 야생화에서 가지고 왔는데 몇 포트 없는 거 보고 왔어요. 가격이 거해요. 3만원이랍니다. 돌앵초. 요즘 아주 예쁘게 피고 있어요. 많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 별피기 바람꽃이 요렇게 낮에는 요렇게 핍니다. 요렇게 피는데 예쁩니다. 드디어 이와 길이소우가 요렇게 꽃대가 보이고 있어요. 요 아이 요쪽에도 요렇게요. 여기 한 대, 두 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세 대가 보이고 있어요. 잎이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laughs> 잎만 자라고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사계 꽁다리 굉장히 예뻐요. 이게 은근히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심산앵초 벨벳, 심산 벨벳이고요. 요건 이중피기, 요거는 핑크 아이스, 요거는 청보라, 이사도라 많이 피고 있어요. 저 이렇게요. 그리고 요거는요 독일 지손인데요. 계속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길어졌어요. 하나는 대가 이렇게 해서 피고 있고요. 요거는 사계 마케니아 이렇게 핀답니다. 아, 그리고 요거 피는데요. 꽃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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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요렇게 그냥 겹이잖아요. 이거는 겹에 겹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겹에 겹, 겹. <laughs> 이것도 보세요. 요거 하얀 거 겹, 겹, 겹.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올해는 이게요, 이제 거의 다 품절이에요. 이게 여기 엄마는 아직 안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기 아가야가 이렇게 꽃이 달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가야한테서 이렇게요. 참 신기하죠? 요런 건 아직 피기 직전인데 내년에는 요거를요 진짜 한두 포트라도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향기가 끝내줍니다요. 히아신스요. 더블겹 히아신스 정말 이쁘네요. 향기가 요 정도 피었는데도 진짜 향기가 좋습니다. 얘는 정말 힘들어해요. 아이고 분갈이하고 몸살 엄청 하고 있습니다. 물은 매일 주고 있어요. 아이고 조금 좀 저기 그늘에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요거 루빈 앵초. 아, 이거 루빈 앵초인데 진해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산미구엘. 낮에는 이렇게 활짝 핍니다. 엄청 피죠? 그리고 이제 요거 장미들도 이렇게 많이 피고 있고요. 요거는 몽골 할미꽃이에요. 이거는 그거에 아네모네 바람꽃이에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네모네 바람꽃도 거의 없더라고요. 동키에 핑크만 남아 있고요. 처음처럼의 두 가지 색, 자, 지난주 일주 전에 보고 왔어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요거 청아제비꽃은 지금 보이는 데가 없어요. 이렇게 예쁜데요. 자, 그리고 요즘 분갈이 한 게 좀 있어요. 앵초들은 이제 마지막 이렇게 이제 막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참 오래 피었죠. 겨울에서 봄으로 오는 사이에 봄 소식을 전해주는 앵초가 참 봄에 아주 굉장히 기뻤답니다요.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은 분갈이 하지 않은 채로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분갈이한 인디언 앵초 물 매일 주고 있어요. 여기 이제 피기 직전이네요. 이렇게 하고 있고요. 요거는 시즈 앵초. 자, 요렇게 이 네메시아도요, 분갈이 엎어가지고 분갈이 요렇게 새로 했는데 물 매일 주고 있어요. 그늘에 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축 처집니다요. 수국 요거 두 개는 분을 털고 분갈이를 했고요. 요건 엔젤, 요거는 댄싱걸. 요런 것들은 아직 안 했어요. 요런 것도 이제 시간 나면 탈탈 털고 분갈이 해주면 됩니다요. 자, 여기에도 한번 볼게요. 센세이션 앵초인데요. 분을 털은 것도 한 두 개 있었고요. 나머지는 분을 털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옮겨놓은 게 한 두 포트 있었는데요. 지금 오늘 아침에 다 털고 씻었어요. 씻어갖고 아주 상토 하나도 없이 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해놨어요. 분갈이 해놓고 물 매일 주셔야 돼요. 이제 그 앵초들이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활착이 된 거는 괜찮은데요. 꽃이 있어가지고 흙을 많이 안 털고 한 거 있죠. 대충 정리해서 들어간 것들, 꽃이 다 졌다고 생각을 하시고 꽃이 안 피고 있으면 이제 그런 거를 정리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다 털고 뽑아가지고 다 털고서 새로 분갈이 해 주셔야 돼요. 저처럼요. 자, 분갈이 하실 때 흙을 다 털고요. 물에 씻으세요. 물에 씻어갖고 깔끔하게 해서 씻는데 요렇게 보이게 심으시면 돼요. 잎은 많이 안 두셔도 돼요. 분갈이 해가지고요. 그늘에 이렇게 보관하셔야 돼요. 시원한 바람이 잘 드는 곳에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관리하시면 됩니다요.
남쪽에서 키우시는 분들 이제 꽃이 안 오면은 그렇게 해 주셔도 됩니다요. 요거는 이제 야쿠시마 페랭이 요렇게 해서 꽃 요렇게 잘 오고 있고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와인 사랑초요. 요거 한번 보세요. 이거 많이 났죠, 잎이. <laughs> 자, 이거는 카누사 사랑초 뭐 엄청나게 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난리도 아닙니다요. 요거 자주초롱 분갈이 해가지고요. 그늘에 두셔야 됩니다. 물 매일 주시고요. 그늘에 주셔야 돼요. 흙 많이 털었어요. 요거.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한낮인데도 요렇게 조금 잘 견디고 있습니다. 보라싸리를요, 분을 분갈이 해도 될까요? 하시는데 분갈이 하셔도 돼요. 보라싸리 요거는 제가 이제 요렇게 그 꽃대만 잘라져서 요렇게 있는데요. 가지치기를 하실 때요. 자, 한번 보세요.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요런 거는 뭐 가지치기 할 게 없죠. 그러니까 그냥 두시고 여기에서 가지치기를 한다 그러면 요 가지는 하셔도 되죠. 요 가지. 그러면은 여기에서 하나 나오고 여기에서 하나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자르세요. 이렇게. 여기를 자르면 요런 데서 촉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를 자르고 요거를 띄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뿌리가 나오잖아요. 그럼 요 위에 그 삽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를 자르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를 뜯어 가지고 요것만 하시면 돼요. 삽목은. 그러니까 이제 원하는 위치에 요렇게 보시고 하세요. 자, 긴 것만 하시고 이렇게 짧은 거는 뭐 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런 거 이제 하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 한 마디 있죠. 여기 두 마디 있죠. 그럼 여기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뚝 잘라 가지고 요 위에 거로 이제 삽목 하시면 됩니다. 삽목 해놨는데 잘 돼요. 그리고 이거 제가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얘 때문에 지금 분갈이를 못 하고 있어요. 이게 꽃이 피고 있어서. 얘가 어느 정도 꽃 피고 나면 이거 분을 안 털고 그냥 정리만 해서 들어간 거거든요. 저도 이거 분갈이 해야 돼요. 조금 좀 흙이 좋으면은 조금 붙여놓고 하시고, 아니시면은 탈탈 다 털고 하시고 그늘에 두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어저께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다 털고 했어요. 이제 하루 됐는데 여기 좀 힘들어 하죠, 복주머니가. 그리고 요것도 분갈이를 했어요. 이게 그 흙이 조금 덜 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키우던 건데요. 요것도 해서 분갈이를 제가 좀 했고요. 이거 청강초롱 있죠. 얘도 분갈이를 했어요. 겨울에 사갖고 예쁘게 봤던 아이, 그 아이잖아요. 이것도 흙이 좋았는데 살짝만 붙여놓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이 청강초롱은 이 대가 이렇게 올라가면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묶어놨어요. 이렇게. 왜 그러냐면 하우스에 있어가지고 너무 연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근데 꽃을 보신 다음에 이걸 자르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올라가면 두 번, 세 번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그래서 노지에 심지 않고 그냥 화분에서 요렇게 볼까 싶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저는 섬초롱이 밭에 많아요. 막 나물로도 해 먹거든요. 자, 요런 상태고요. 앵초가 요런 거는 새카맣죠. 요렇게 그냥 갖다 심어 놓은 거예요. 이게 다 뿌리를 안 털고. 근데 꽃이 계속 오고 있어 갖고 제가 아직 분갈이를 못 하고 있거든요. 다 꽃이 이제 안 오시는 분들은 탈탈 다 털고 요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꽃이 이렇게 안 오잖아요. 이러면은 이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시퍼렇게 꽃이 안 오는 상태면. 요거는 넝쿨 장구채인데요. 오늘 분갈이 한 지가 3일째 됐어요. 그늘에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햇볕이 들어오는 그늘에 이렇게 두고 있어요. 분갈이 해서는요, 요렇게 해서 그늘에 두시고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렇게 밑에 그냥 밝은 빛만 들어오는 장소에 있어요. 시클라멘요. 여기서 꽃이 하나 피네요. 에조무라 겹이라고 요렇게 되어 있어요. 아, 여기 겹이네요. 꽃이. 이렇게 보니까 겹 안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고 이러네요. 아이고, 화면이 잘 안 잡히네요. 개비붓꽃입니다. 한 달 전부터 피고 있어요. <laughs> 많이 폈어요. 여기 진 것도 많죠. 여기 건 주로 다 졌어요. 이쪽에 양쪽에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핍니다. 개비붓꽃입니다. 석죽 패랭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분갈이 해서 오늘부터 이렇게 조금 한 2시간 정도 햇빛이 들어오는 장소로 나와 있습니다. 물고프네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으면 이렇게 물고파 합니다요. 그래서 좀 큰 화분에 심으시는 게 좋아요. 화분이 너무 작지요. 지금 이렇게 물고파서 힘들어 합니다. 아이스크림 튤립인데요. 세상에 볼수록 신기해 죽겠습니다. 예. <laughs> 월동대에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게 뭘까요? 두름이라는 거네요. 이렇게 요 화분채로 월동했어요. <laughs> 요것도 월동. 아우, 꽃 많이 올라옵니다요. 요것도 월동 잘합니다. 요 화분채로 월동했어요. 이게 이름이 쪽두리꽃이랍니다. <laughs> 굉장히 귀하답니다요. 쪽두리꽃이고요. 튤립인데요. 요런 게 또 하나 핍니다. 요즘이요. 요건 또 요런 튤립이 하나 피고 있어요. 그때 요렇게 선물 받아서 여러 가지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금낭화 심어 놓은 거 잘 요렇게 하고 있어요. 물 매일 주셔야 돼요. 노지의 것도요. 잘 자리 잡고 있어요. 지금요. 햇볕이 지금 낮에 이렇게 조금 오는 장소로 들어오는 장소로 이렇게 좀 옮겨놨답니다.
작년에 키우던 켄트마이저 으아리가 여기서 이렇게 많이 예쁘게 피고 있어요. 아유, 그래도 때가 되면 이렇게 다 핍니다요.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한 거 얼마 안 된 아이들 있죠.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요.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